안녕하십니까 마가쟁 여러분들. 오늘은 십곱슬 행님께서 방문하셔가지고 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진짜 망설였던 고객님 중에서 한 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고객님을 받게 되면은 고민하는 타입이 아닌데, 옛날에는 초급 디자이너일 때는 어, 대가리 깨질 정도로, 예, 내면의 싸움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다 보니까 이런 어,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쌓여있어요. 그 몸 안에 그런 빅데이터, 예, 그 에이아이들, 그 빅데이터 아시죠? 예, 딥러닝이 돼가지고 계속 성장하면서 스스로 발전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이제 좀 고민할 것들이 많이 줄었다 생각했는데, 와, 이번은 오자마자 와, 좆됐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느낌이 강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런 십악성 곱슬들은 아, 진짜 제대로 잘 안 펴지게 되면은 곱슬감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 바르는 이 작업을 굉장히 제대로 수행을 해내서, 어, 굉장히 많이 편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프레스 작업, 볼륨 매직기로, 어, 우리가 마지막에 족바지게 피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폈을 때, 어, 깔끔하게 나오는데, 이 약 바르는 작업, 약 바르고 나서의 그 시간 타이밍과 모든 황금 타이밍들이 맞지 않게 되면은 이게 다 헛수고가 된단 말이에요. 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그 볼륨 매직기로 당기는 볼륨 매직 시술 있죠. 그 볼륨 매직으로 당기는 건 족바지에 당겨봐야 그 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약 작업에서 적절하게 낭낭하게 좋은 결과물이 만들어져야지 그 밑바탕이 되는 토대가 돼서 볼륨 매직으로 살짝만 당겨줘도 착 잘 펴져요. 그때는 볼륨 매직 당길 때는 아, 진짜 어, 혓바닥으로 핥듯이 지나가도 다 펴지게 돼 있습니다. 이 작업만 잘 되어 있다면. 그렇기 때문에 그 볼륨 매직을 많이 하시는 우리 곱슬, 악성 곱슬 형님들께서는 어, 계속 볼륨 매직이 잘 안 나오고 이럴 경우에는 거의 이 약 작업에서 기초 토대 공사가 잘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아파트 건물 짓는데 어, 모래바, 모래사장에다가 아파트 짓는 거랑 똑같아요. 기초가 탄탄하지 않는 상태에서 싸우면 뭐합니까? 어, 십창 나죠. 예, 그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작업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악성 곱슬들은 아, 마지막에 저 작업해야 되는 저 프레스 작업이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예, 비용이 왜 많이 드냐면 저런 십 노가다 근성을 펼쳐야 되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은, 어, 두 명 받을 수 있는 시간에 한 명밖에 못합니다. 이 사람한테만 집중해야 된다는 거지. 아, 그리고 저 딸근의 소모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저거 하고 나면은 집에 가서는, 어, 무조건, 예, 아홉 시간, 열 시간 풀잠 때려줘야지 그 다음날에 또, 어, 풀로 에너지가 돌아와서 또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께서는 원래 방문하실 때 상담을 하시고 애초에 말씀드려요. 어, 십악성 곱슬이시기 때문에 시간적인, 어, 비용이 많이 든다. 그래서 그 시간 대비 뭐 우리 미용사 입장에서는 뭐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난이도가 높아요. 이런 분들은 진짜 시간 대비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어, 그런 비용적인 플러스, 에, 요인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국에 유명한 씹곱슬 펴주는 곳 미용실들 있잖아요. 거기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비용이 저렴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전문가 새끼가 뭔 저렇게 곱슬머리를 피는데 호들갑을 떨고 뭐 비용이 비싸니 저쩌니 뭐 밑밥 깔고 있냐 지랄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어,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게 안 펴본 놈은 진짜 모릅니다. 대가리 깨집니다. 저거 진짜 피고 작업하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저 웬만하면 저런 류의 고객님들은 옛날에는 많이 피하고 그랬어요. 초디 때는 저런 곳에 시간 쓰려면은 내 대가리도 깨질 것 같고 이 뇌가 과부하 걸리거든요. 그럼 과부하 걸리게 되면 나중에 자폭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디 때는 잘 안 받으려고 했고 어려운 머리들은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다르기 때문에 언제든지 달려오십시오. 십곱슬 주변에 십악마, 완전 진짜 악마의 원흉이라 볼 수 있는 그런 머리급들이 있다면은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리프컷을 원하셨는데 리프컷 같은 경우에는 십 악마 곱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추천 안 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피시더라도 삼 주째 가면은 원래 곱슬이 굉장히 진짜 바슬바슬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하늘하늘하고 그 아름다운 느낌의 그 곡선의 그 리프컷 형태가 전혀 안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하기도 힘들어지고 머리 감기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이런 분들은 모발 특성상 건조하고 수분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긴 머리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 어불성설이지 않나, 너무 불가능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애초에 이런 곱슬머리 분들은 적당한 기장감에, 어, 본인이 할 수 있는 머리를 하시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꼭 하실 수 있는 머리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어난 대로, 예, 태어난 대로 인정하기 싫으면, 어, 다시 환생하는 게 제일 빠르다는 걸, 어, 누누이 말씀드리고, 나는 대가리가 깨져도 곧 죽어도 내 머리 모발과 두상의 어, 얼굴형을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하고 싶은 머리가 있다. 그런 분들은 오십시오. 예, 제가 망치 들고 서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시면은, 어, 스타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머리 바로 깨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오늘 해성 디에스 쭉쭉 빠지고 코스피가 쭉쭉 빠지고 있는데 우리 망아지님들 불알 꽉 잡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꽉 잡고 계십시오. 근데 저는 일단은 해성 디에스 뺐습니다. 어, 뺐는데 지금 존나 후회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주린이다 보니까 이렇게 제 스스로가 경험을 하면서 뚝배기 깨지면서 머리에서 피가 흘리고 있는데, 음, 웬만하면은, 어, 주식이라는 게 진짜 큰 변곡점이 오는 게 아닌 이상 빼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나름상 대가리 깨졌긴 한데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산 가격에 보다 훨씬 못 미쳤던 가격으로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동안 올랐던 건 생각하고 또 저점에서 더 주워 먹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어, 어제 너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이쯤에서 빼고 더 떨어질 거니까 나중에 주워 먹어야겠다. 와, 이런 주린이 새끼가 예상을 했어요. 예상을. 수요를. 와, 이 미친 새끼였죠. 근데 어떻게, 어떻게 됐냐. 오늘 코스피 그래도 깨졌지만은 좀 반등했거든요. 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그 가격까지 절대 안 내려왔어. 나는 내 생각에는 그 가격까지 내려오면 주워 먹고 또 확 반등하면서 더 얻어먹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내가 생각했던 가격은 절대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성디에스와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고요.